와, 가자. 아, 일단은 미션 같은 거는 보면은 ESC 눌러가지고 돌 그만 던지고 씨발.
어.
아유 진짜 씨발. 어제부터 지랄이요.
뭐야, 뭐 갑자기 막 된다?
저 애들 접근, 애들 접근.
간다, 기다려. 에이, 떨어져 데미지 입을 텐데. 간다. 어디요? 아, 오케이. 뭐 작살낼 거냐? 아, 있네.
이야.
어.
아, 파파파파.
병신.
아, 파파파파. 아, 파파파파. 아, 파파파. 살려줘. 도움.
병신 새끼.
도움. 아파. 도움.
이게 씨발 무슨 GTA인 줄 알아, 병신아.
앞에, 앞에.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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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형?
씨발 이게 무슨 GTA인 줄 알아, 병신 새끼야.
어, 좋아, 좋아. <laughs>
어?
그 앞에 있어, 그 앞에 있어. 아야, 너 뛰지 마. 오오오. 아, thanks my bro.
아, 이걸 근접 좀비가 또 씨발. <laughs> 둔기 좀비가 여기서 또. 야, 약탈 가득 찼대. 이거 뭐야?
나도 아이템 팔고.
불쌍한 상인 어떡해요. 마스크 씨.
아이템 팔게. 왜?
<laughs> 야, 이거 주둥이. <laughs>
개멋있네, 와.
씨발. 이거 뭐. 야, 우리 이거. 야, 우리 둘이 이거 끼고 다니니까 씨발. 이거 내가 얼룩 맞게 니가 씨발 이거 봐.
기다려봐. 의복 어딨어?
아이고 좋다. 아니 잠깐.
마스크.
야, 유니콘 있어 씨발.
아, 근데 존나 보네. 와, 존나 비싸, 근데.
아, 씨발 존나 징그러워 이거.
꽉꽉.
뭐야 이거. 아.
꽉.
아, 이거 어디로 보는 거야? 눈구멍이 없어 이거. 뭐야? 어우, 야, 큰 거 잡았다잉. 새끼야. 야, 새끼야.
야. 형, 나중에 환갑 보이면, 오우, 형 잡아봐. 형, 두 마리다?
이걸로 잡으면 되지.
형, 세 마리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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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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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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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어휴 어휴 놀래라.
Never thought this gun would get to see so much use.
Hey.
와, 존나, 와, 존나 생명의 위협을 느꼈다, 씨발.
놀래. 어휴.
와,
<laughs> 어우, 어우, 놀래라.
어, 어, 존나 무서워, 씨발.
어, 아, 존나 놀랬네. 어.
와, 미친거, 씨발. 어, 어.
Dutch was right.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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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Cook's dead and
저 뒤에, 씨발.
I don't feel anything. All I ever wanted was to find this guy.
저 시선 강탈 지리네요, 진짜.
야, 야, 형, 존나 여기 보면은 이 새끼 여기 빨개졌다.
I don't know what I'm supposed to do.
이 새끼 여기,
미친놈아, 그만해, 이 새끼야.
About a lot of shit lately.
여기 빨개졌어.
Cope.
병신.
Eli. Maybe he's right about you too.
에이, 등신.
You, need someone to watch your back?
아이, 아이.
Call me. And,
존나 시선 강탈.
예.
그러니까 뒤에 사이코 있다니까요, 지금, 씨발.
everything you've done.
차가운 요리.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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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씨발. 불을 지질 거면 똑바로 지지세요.
까!
아파, 아파, 아파,
<laughs> 병신 새끼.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아, 씨발.
아.
씨발.
아이고, 불을 지피고 있는데 아직 안 끝나 덜 구웠는데 왜 글로 가, 이 새끼야.
근데 에임이 내 쪽이구먼. 형, 잠깐만. 형, 그러고 있어봐.
아, 용병이 좋다고 하는, 예, 그건 들었어. 뭐하냐?
아, 터진다, 안 터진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저기 뭐고.
됐다. 같이 구워, 씨.
아, 따뜻해. 아, 아, 좋다.
따순네. 아, 존나 따순네, 씨발. 아!
<laughs> 형, 잘 봐.
아!
예! 아, 존내 멋있어. 뒤 누구냐? 뒤 뭐냐? 야, 야, 뒤 쏘지 마라.
야, 저 독수리 다 잡아놔, 저 씨발.
내가 씨발 어쌔신 크리드요. 아, 너무 멀어.
병신. 아. <laughs>
너무 멀어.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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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낙하산 어떻게 피냐?
아, 점프해서 그거 스페이스바. <laughs> 뭐 하세요?
아, 꾹 눌러야 된다고 말을 해주셔야죠.
윙슈트 근데 존내 멋있어.
<laughs> 이거 왜 핀 거야, 씨발.
야, 존나 천천히 내려온다.
그럼 당연하지, 낙하산인데.
아, 일로 와봐.
우와.
어? 이 새끼 뭐야?
뭐?
일로 와봐.
하고 있어. 잠깐만. 아, 장전 존나 오래 걸리네. 씨.
이게 뭐야?
뭔데? 아무것도 없구만.
버그가 또? 버그가 또? 안 보여?
뭐 소리가 나? 야, 여기 있잖아, 임마. 야! 여기, 야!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미친 새끼야. 야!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병신아?
여기 있는데?
왜 걔를 때리는데 저게 저거 뭐 부두술이야, 미친 새끼야?
어?
뭐 하는겨?
뭐야?
아니, 여기 있구만, 씨발.
여기 있는데?
아니, 저, 씨발, 저 긴다, 저.
여기 있잖아.
야, 야, 아, 미친 새끼야, 그만해.
야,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아니, 여기 있잖아, 이 새끼야.
아니, 여기 있잖아.
뭐야, 저거, 씨발.
뭔데? 여기 뭐야, 이 새끼? 어?
뭐야?
어디 있다고? 여기 있잖아. 어, 뭐.
<laughs> 자, 너 가만히 있어봐, 씨발. 아! 너 쳐봐.
뭐, 쳐보라고?
어. 가만히 있어봐. 내가 쳐볼게. 너 움직이나 봐봐. 움직이냐?
아니? 안 움직이는데?
야, 야, 여기 핵 있다. 신고해라.
야, 씨.
저 새끼 핵 있다. 저 에임 핵이다, 씨발. 와, 저 신고하세요, 저.
뭐야 이게? 아, 원래 돌아가 있었다니까.
걔 여기 있어, 지금.
그거
여기 있어, 여기.
아무것도 없어 거기.
뭘 아무것도 없게. 거기가 아무것도 없지, 미친놈아. 너 씨발 또.
뭔 소리야? 거기 아무도 없어.
어, 씨발 놀라라. 어이, 씨.
뭐 없다니까?
뭐가 없어, 없기는, 이 새끼야.
여기 있어, 여기 있잖아. 여기 있다고.
방송 봐, 이 새끼야. 네가 비정상이겠냐? 내가 비정상이겠냐? 야, 이
아, 여기 있다니까. 오빠 타격 나잖아.
새끼 움직여, 근데 존나 <laughs> 살아있어. 일단 들면 어떻게 되냐?
들어줘? 안 들어질 텐데.
나 들었어. 쳐봐.
어? 뭐야?
쳐봐.
형, 내 거로 볼 때는 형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
개소리야. 존나 무겁구만. 저 쳐봐.
형 존나 원숭이처럼 있어.
그 쳐봐 저거. 지랄.
움직여?
아, <laughs> 씨발.
움직여?
뭐야 이게.
나, 어, 뭐야?
Took some balls to try and arrest the
응?
왜 또?
father, that's for sure.
어? 형 지금 형 어떻게 보여?
잘 서 있구만. 왜 또? 왜?
뭐지?
아니 왜 또 씨발. 아, 좀 그만 때려, 미친 새끼야. 아, 저 이 새끼 또 염력 쓰네, 미친 핵쟁이 새끼 씨발.
응? 아, 뭐야?
아, <laughs> 뭐하냐 미친 새끼야.
어? 뭐야? 뭐야? 아니, 여기 있어.
아, 뭐 다 죽여 씨발.
뭐야? 아니, 이게 뭐야?
먹이는 시체지 병신 사이코패스 새끼야.
아니 이 새끼 여기 서 있다니까?
아, 뭘 서있어 지금 여기 지금 혼자. <laughs>
지금 형이랑 나랑 그거 호환이 안 맞나봐.
방송 봐 미친놈아. 아, 씨발 여기 와 씨발.
이 새끼 여기 있다니까. 어딨어?
여기.
와, 환각 속에 있으니까 자꾸 이상한 여자가 나한테 말 걸어.
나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씨발.
아, 이거 가자고.
가자 이 새끼야.
<laughs> 이거 씨. 아, 씨.
야 이거 씨발. 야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옛날에 그 <laughs> 씨발 그 기찻길에서 그거 이거 펌프질 앞으로 가는 그거 아니야 이거 씨발. 끼끼 그 앞으로 가는 거 씨. 존나 옛날 만화에 나오는 거 씨발.
<laughs>
아 봐봐 씨. 아 존나 존나 지랄 씨.
양옆에서 이런 거. <laughs>
아 존나 지랄이야 씨발.
아이씨.
아 다 죽겠다.
아,
아 존나.
아씨.
아 그 뭐라 미션지 근데 씨발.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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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위험하구나 이거. 어우 세상에.
오.
야 너 뒤에 괜찮냐? <laughs>
형, 잠깐만. 형, 잠깐.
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와. 형, 내구도가 아니, 절반도 없었어.
타이어 펑크 나는 거 아니야 이거 씨발?
절반도 없었어.
여기 계속 나는데? 야 나한테 좋은 생각 있어.
뭐.
야 해봐. 내가 여기서 시동 걸어올게. 빨리 해봐. <laughs> 야 걸리냐?
아, 아, 가자, 가자.
시동 걸리냐? 가야.
가자, 가자.
야 영우야 이거 좀 위험하다 이 새끼야. 아 씨발. 아.
어, 어, 어.
야, 이걸 세워? 와.
세운다고? 오, 오, 뭐야, 뭐야.
야 이제 좀 있으면 끌 거야. 좀 있으면 끌 거야. 씨발.
기다려, 기다려.
그 돌아가면서 해야 되냐 씨발.
됐다, 됐다, 됐다.
야, 옆에 온다.
어, 누가.
쫓아갈게.
뒤졌는데?
저.
아파, 아파, 아파.
개새끼.
됐어, 됐어. 저거 터트려야 돼. 어, 뭐야, 어디 갔어?
어? 어디 갔냐?
어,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냐? 떨어졌냐?
어? 뭐야?
뭐야?
내가 요즘 눈이 침침했나? 뭐지?
환각이냐, 씨발.
<laughs> 아, 너무 마약 있었나? 마약에 빠졌나?
환각이냐, 이것도?
<laughs> 뭐야?
어, 잠깐만야, 씨발.
나 이런 거 처음인데?
야, 이것도 환각이냐? 아, 미친 게임 진짜.
그럼 저건 뭐야? 저건 진짜야?
뭐? 저건 진짜 같은데?
뭐야, 이 씨발. 가자, 가자, 가자. 형, 준비됐어?
오케이.
내가 열심히 밀고 있어.
오케이.
가자, 가자.
<laughs> 병신아. 아,
가자, 가자.
씨발 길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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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야야, 저 빨간색 아니야 저?
오오오오오.
아, 빈통 같은데?
피청이 나네.
아, 저거
아씨.
아, 아니 씨발. 아니 소리는 완전히 그냥 빈통이어서 소리가 막 달강달강 거려가지고 이거 씨발 이거.
빈통이라며. 빈통이라며. 씨발, 이게 어딜 봐서 빈통이야, 이게. 어, 근데 우리 차 아직도 있다.
어? 수리됐다. 개이득.